반갑습니다. 비트코인 타점 전문 채널 타점쟁이입니다. 지금 현재 시간은 이월 이십오일 오전 열두 시 오십육 분이고요. 오늘 피씨이 발표가 나고 지금 현재 연설 중인데요. 제가 좀 급하게 영상을 좀 켰습니다. 일단은 빠르게 비트코인 차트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제 영상을 올렸을 때가 이 구간입니다. 상승을 가게 된다고 하면 여기서 지지해주는지 여기서 확인을 한번 해보면 좋겠다라고 했는데 어김없이 빠지면서 지금 상황은 계속 이 구간을 터치 못하고 이런 식으로 하락 추세에 맞닿으면서 계속 빠지고 있다가 방금 전에 이 추세선을 깨버렸습니다. 여기 추세선을 깨버렸고 이게 지금 어디까지 빠질지는 모르겠지만 지금 현재 여기서 롱 매수가 들어갔고요. 한 번 더 반등이 나올지는 지켜봐야 되겠지만 결국은 반등이 나온다고 하면 여기까지는 한 번 더 도전을 해주지 않을까 싶고요. 반등이 생각보다 나오지 않고 있어서요. 지켜봐야 될 것 같고 여기 위로 도달해주면 여기 다시 지지받는지 한번 봐주면 좋을 것 같고요. 여기서 만약에 밀고 내려간다고 하면 제가 여기 네모 박스로 이렇게 설정을 해놨죠. 여기 밑에까지 한 번 더 왔다가 반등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. 일단 지금 이 차분까지 잡혀있는 상태고요. 여기 밑으로 계속 롱 매수를 걸어 놓은 상태입니다. 단기적으로 지금 좀 지켜봐야 되는 자리인 것 같고요. 알트코인 상태를 좀 봐볼게요. 상승하던 코인들도 조금씩 빠지고 있긴 한데 헌트 이거 바이낸스에서도 상장 폐지됐던 코인이고 지금 아까 천 원까지 돌파를 해줬었을 때 여기서 김치 프리미엄이 사십 퍼센트까지 꼈었습니다. 이런 코인 조심하시고요. 그리고 제가 봐드렸었던 알트코인들 지금 상태 한번 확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메탈입니다. 메탈코인 내려오면 여기까지는 잡아볼만 합니다. 박스권 잘 기억하셨다가 여기 구간에 들어오면 분할로 매수 받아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세타퓨엘입니다. 세타퓨엘은 내려오면 잡는 코인이 아닙니다. 이 코인은 올라가게 되면 여기서 복마감 해주는지 지켜보고 여기서 복마감을 해주면 이 공간을 뚫을 때 추격으로 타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세타퓨엘 간단하게 좀 봐드렸고요. 지금 시간이 없습니다. 빠르게 좀 봐드려야 돼서 내려오면 잡는 코인 절대 아닙니다. 왁스도 제가 말씀드렸던 구간이 여기 구간이었습니다. 잡아볼만 할 것 같다 라고 말씀드렸는데 이쁘게 날봉 마감을 해주고 결국은 지금 저항 맞고 내리고 있는데 얘도 한 번 더 내려오면 이 구간 기약하셨다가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여기까지 내려오지 않더라도 여기 위에서 날봉 마감 이쁘게 해주게 되면 언제 쏴도 쏘는 코인이라고 생각을 해서 들고 왔고요. 헤데라입니다. 제가 영상 초창기에 만들었을 때 백 원 밑에서 잡아보면 괜찮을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렸죠. 지금 현재가 백이 원이니까 백 원 밑에서 한번 구십 원대까지는 잡아볼만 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얘도 추세는 아직까지는 괜찮은 코인 중 하나입니다. 이렇게 네 가지 좀 봐드렸고요. 지금 영상을 찍고 있는데 실시간으로 내려가고 있습니다. 여기서 반등 나오는지 꼭 지켜봐 주시고 반등이 나와서 이 위로 지지해주는지 좀 지켜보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. 현재 포지션을 잡는 것도 중요하지만 상황을 지켜보고 확인 매매하는 것도 괜찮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보수적으로 좀 대응하시고 안전 매매하셔서 성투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의 비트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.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 잊지 말고 부탁드리겠습니다. 저는 다음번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나의 별은 어디 yeah. 또 너의 별은 어디 yeah. 쏟아지는 별들 속에 우리 세상 하나 없겠니? 너의 별은 어디로 또 너의 별은 어디 yeah. 영원한 저 빛의 길을 따라 Oh, we're looking for.